Taking my sweet time, feels right. Living in the moment, yeah. 'Cause I know where I'm going. I'm taking my sweet time. Each time. Sick and tired of seeing people always running in circles, chasing lies that never got 'em past the surface.
아, 너무
What happened to our purpose? And don't believe the
두들려봐.
Don't let us tell you that it's not worth it. Don't let them take your purpose. I'm taking my sweet time. Feels right. Living in the moment, yeah. 'Cause I know where I'm going. I'm taking my sweet time. Each time.
아야야, 아야, 아야. 아우, 살려주세요. 아우, 살려. 아, 모닝콜 따로 없네. 아유, 시끄러, 아우, 시끄러, 아우, 시끄러, 아우, 시끄러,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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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까까들, 전 2주 동안 단 하루도 쉬지 못했는데요. 오늘 드디어 2주 만에 쉬는 날이라서 오랫동안 와보지 못했던 양평집에 와서 오늘 하루 힐링 day를 보내보려고요. 자, 저의 One Short Day 감상해 주시죠. 좋아요, 구독 꾹. One short day, 여긴 양수리 시티. 툭툭 툭. 나 세수할게. 꽃을 샀어요. 안 들어, 다 안 들어오겠는데. 이거 뭐야? 가짜 꽃 같아요. 꽂았습니다. 보라색 튤립. 아직 너무 작아. 빨리 폈으면 좋겠네. 이런 꽃 같은 하루.
립밤을 좀 발라주고. 오늘의 요리는 치킨 도리야. 내 맘대로 도리야. 도리야 도리야 도리야. 지난번에 왔을 때 마당에서 바베큐하고 지저분하게 하고 그냥 갔어요. 설거지만 얼른 하고. 일단 좀 정리를 좀 할게요. 치킨 닭다리, 베이컨, 양파. 전 닭 이 지방도 좋아하기 때문에 그냥 다 넣을게요. 베이컨. 베이컨은 그냥 맛있으니까 넣을게요. 아무래도 안 되겠어. 물려야 돼. 쌀을 원래는 불려줘야 되지만 전 그냥 할게요. 왜냐? 난 대충 사니까. 그냥 안 불리고 하겠습니다. 그냥 씻어서 살짝 한 10분 정도만 불려놓을게요. 버터를 넣겠습니다. 리조또, 도리야, 그쯤 어디? 그 중간쯤 어디? 그냥 내 맘대로 만들기. 그냥 아까 이거 준비했던 재료. 후추, 소금 조금. 이거 익혀졌으면 이제 쌀을 부어줘요. 쌀을 볶아줍니다. 자주 저어줘야 돼요. 탈 수가 있기 때문에. 원래 육수를 넣어줘야 되는데요. 저는 이게 농축 치킨 스톡이 있어서 이거를 조금 넣고 그냥 물을 넣어줄게요. 생수를 좀 넣고 조금씩 눌러붙지 않게 쌀이 익을 때까지 치킨 스톡, 토마토 페이스트 조금, 두 수저? 그다음에 시판 그냥 아라비아따 소스.
한국 사람들 피자 치즈 없이 어떻게 살았을까? 오븐에 돌리겠습니다.
Why would you look outside yourself when you have all of the world inside?
1, 2, 3, 4. Yeah, your heart is a sun and it shines as it opens.
Where your heart is a sun and it shines as it opens.
Yeah, your heart is a sun and it shines as it opens.
Where your heart is a sun and it shines.
자, 저희 집 앞마당에 길냥이들이 굉장히 많이 지나다녀요. 제가 이제 서울에 있을 때도 CCTV로 보면 야옹이들이 많이 지나다니고 또 제가 가끔씩 간식이나 밥을 챙겨주는데 자주 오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이 길냥이를 저희 집 야옹이로 만들고 싶어서 이게 쿠팡에 보니까 캣맘들을 위한 이런 길고양이 급식소 이런 게 팔더라고요. 이렇게 물이랑 사료랑 넣을 수 있는 거. 그래서 이거를 좀 구입을 해봤어요. 이렇게 찍찍이로 붙이기만 하면 되는 거구나. 이렇게 바람도 막아주고 비를 막아줄 수 있는. 걔네들이 근데 까다로워가지고 올라나 모르겠네. 이렇게 고정을, 이거를 분리, 분리. 그래도 진짜 아직까지는 사람들의 따뜻한 마음이 남아있는 세상이에요. 이 캣맘들을 위해서 이런 것도 다 팔고. Cat and people live together. 일단 간식은 가다랑어 스프 요거랑 요거. 일단 얘네들이 엄청 엄청 고급 입맛이니까 일단 요거를 한번 해서 유인을 해볼게요. 근데 이거 그릇이 너무 큰데? 엄청 조그만 거에 넣어놔야 되겠다. <laughs> 이걸 마다하면 고양이가 아니지. 자, 이렇게 여기에 슬쩍 놓고 여기 한쪽엔 물을 넣겠습니다. 특히 길고양이들은 진짜 어디서 깨끗한 물을 먹을 수 있을까? 안 돼요. 그거 먹으면 안 돼요. 두두. 탐내지 마요. 야옹이 거예요. 그거 아니야. 다음은 집. 집 입구에 바람막이 <laughs> 비닐도 들어있어. 뽀시래기. 이 손톱 때문에 뭘 할 수가 없네. 멋진 별자 이름은 모르지만. 네, 지금 어떻게든 이게 어떻게 어떻게 완성을 했습니다. 이제 고양이 집 내부, 핑크빛 내부 완성! 아, 나 죽어, 나 죽어. 자, 다음에 바람이 마구 들어가지 못하도록 이쪽에 붙여줄게요. 과연 야옹이들이 올 것인가? 짜잔, 이렇게 바람막이까지 완성. 고양이들이 의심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 마약 스프레이랑 마따따비 막대기 요거 일단 스프레이로 얘네들이 정말 좋아 죽게끔 이 내부에 좀 뿌려놓겠습니다. 자, 마따따비 이 스틱을 하나 내동댕이 쳐놓겠습니다. 자, 그럼 가볼까요? 여기가 또 CCTV가 잘 잡히는 곳이라서 저 들어가. 들어가 봐. 들어가 봐. 들어가 봐. 자, 예쁜 고양이들이 오길 바라면서 앞으로 고양이 친구들을 한번 맞아보도록 하겠습니다. Welcome to 뽀시래기 하우스.
저렇게 캠핑을 하잖아요. 저게 많이 참고가 돼요. 인디언 텐트를.
이 되네. 1층에서 봤을 때는 편안함.
TV 보면서 하루 마무리.
투고했어? 어, 궁금해서 써봐.
이거 진짜 강추. 이거 너무 맛있어요.
궁금한 건 좀 풀렸어? 어.
설탕이 안 들어가 있고 이런 인공 감미료로
궁금증을 확신으로 바꿔준 경험.
지금 갤럭시 투고 서비스로 S21을 체험하세요.
단맛을 내서 덜 달아.
사실대로 플랜트워커 출시.
잘 지냈죠?
항상 마시던 거죠? 카푸치노.
어젯밤 버스에서 너를 처음 비 온다. 갤럭시 버즈.
잡았다. 알고 자니? 다 잡았다.
보다 더 오래, 더 깊게.
Taking my sweet time, feels right. Living in the moment, 'cause I know where I'm going. I'm taking my sweet time. Each time. Sick and tired of seeing people always running in circles, chasing lies that never got 'em past the surface. What happened to our purpose? And don't believe that settling on what comes easy takes courage. Don't let haters tell you that it's not worth it. Don't let them take your purpose. I'm taking my sweet time.